자, 저번 기억을 떠올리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건 뭐야? 우선 받았을 리가 없다니까 뭐뭐 일 리가 없다가 기본 포인트죠, 뜻은. 그러면 조동사에서 뭐뭐 일 리 없다 뭐야? can't지, can't. 그지? 근데 았을 리가 없다니까 뭐예요? 뒤에 뭐 붙으면 돼? have pp. 그지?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뭔가 과거랑 관련되면 그 have pp라는 형태를 써주는 거야. 그래서 can't have gotten 해주면 되죠. get의 pp는 gotten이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자, 이번엔 뭐야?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거잖아요. 그지? 해야 한다 이거니까 우선 뭐 써주고 should나 ought도 써도 돼. 그죠? 그리고 뒤에 어쨌든 했어야 했는데 과거랑 관련되니까 얘도 뭐 붙어야 돼? have pp. Submit은 t 하나 더 붙여줘요. 그죠? Submit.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그거죠? 앞에 insist가 들어갔어. 나는 주장한다. 자, 모든 방에는 소화기가 갖추어져야 한다고. 뭐뭐 해야 한다의 뜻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 이제 should 들어가는 거지? 네, should는 생략은 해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provide가 뜻이 제공하다죠? 근데 여기 제공받아야 한다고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 방 입장에선 제공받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어떻게 써줘야 돼? be provided 써줘야 되죠. 그지? should는 안 써도 되고. 자, 이번에는 자, 그는 주장했단데 자신의 눈으로 유령을 봤다고 주장한 거예요. 그죠? 주장한 거는 과거고 본 거는 더 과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쓰면 돼요? 얘는 he that절이니까 he 나와야 되겠죠? 주어 동사 형태. 그 다음에 had seen까지 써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insist가 있다고 무조건 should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용에 따라서 해석에 따라 should가 안 들어갈 수도 있다. 그것도 한번 확인하고. 자, 그 다음 거. 자, 북극곰들은 멸종으로 내몰리고 있는 중이다. 자, 드라이브가 운전하다는 뜻도 있지만 내몰다는 뜻도 있다고 그랬어. 그지? 근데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요. 내몰리는 중이야. 그러면 어떤 형태? 시제가 먼저잖아. 중이다라는 be ing랑 해 be pp가 더해져야 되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be being pp. 그지? 어. 자, 근데 polar bears니까 뭐예요? are 써주고 being driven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요런 형태들은 나와요. 우리 이번에 나온 거 알죠? 뭐가 나왔어?
Your effort was being stored 기억 안 나요? 다 까먹었어, 기말고사? 너의 노력이 저장되고 있는 중이다 이거잖아요. 그 임계점 나오는 거. 근데 실망의 계곡에서 be being stored 나왔었잖아요. 그런 부분 나온다고. 자, 이번에 자, 한 번에 여러 가지 개념이 연구되어 왔다 이거야. 그지? 자, study인데 연구되는 거니까 be pp 써줘야 되고. 자, 여기 since가 있잖아. 이때부터 지금까지 연구되어 왔다. 그러니까 뭐야? 시제는 have pp고 수동태니까 be pp고. 그러면 어떤 형태 되는 거예요? have been pp. 그지? 요거 자, 요거 기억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한 번에 기억하는 거는 살짝 헷갈릴 수는 있겠지만 요 원리를 시제가 먼저고 그 다음에 수동태다. 그러니까 한 번만 하면 나중에 이제 여러 번 읽어보면 돼요. 자, 그래서 have been pp인데 이게 주어가 뭐야? 한 번에 여러 것을 하는 개념은 진짜 좋은 컨셉이네. 그죠? 그러니까 has가 have가 아니라 has been studied 해주면 되겠죠. 그지? 그리고 시제 힌트는 여기 since가 있으니까. 그지? 과거 이후로 이거니까 has been 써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이번에는 들었다. 자, tell로 표현해보래요. Tell. Tell은 말하다잖아. 그지? 선생님이 말하고 있고 너희들은 말해짐을 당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로 표현하는 거예요? 수동태로 표현하는 거야. 그지? 자, 근데 요거를 그래서 들었다니까 he was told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본문상에는 had been told라고 돼 있고. 그지? 그러니까 was told도 되고 had been told도 돼. 알지? 우선은 be told의 형태로 써주면 돼요. be pp. 여기까지 됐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숙제한 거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선생님이 object 단어 잘 한번 체크해보라고 그랬는데 좀 애매하게 한 친구도 많고. 자, 우선은 이거는 외워야 돼. A is followed by B. 이걸 그냥 숙어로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A 다음에 B가 온다야. 알겠죠? A 다음에 B가 온다. 알겠어? A 다음에 B가 온다. A 뒤에 B가 온다 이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요걸 헷갈리면 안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걸 막 능동태로 바꿔주고 이거는 한번 이해해보라고 한 거고, 우리 친구들이 아, 여기가 헷갈리는 부분이다 하고 결국은 결론은 이렇게 외우면 돼. 숙어처럼 A 다음에 B가 온다. 자, 그럼 여기도 A가 뭐야? 요거잖아.
얘가 A고 얘가 B네요. 그죠? 자, 근데 이거 not 있잖아. Not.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뭐 앞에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은빈이가 한 거는 의미는 맞아. 알겠지? 근데 그냥 A 다음에 B가 오는 건데 not 붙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A 다음에 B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돼. A 뒤에 B가 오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이거 선생님이 자동사라고 했잖아요. 자동사 다음에는 뭐가 오지 않는다? 자, object가 그래, 물건이라는 뜻도 있고 대상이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여기서는 뭐야? 자동사 얘기 나왔으니까 뭐예요? 목적어란 표현이 있잖아. 그지? 자동사 다음에 우리 자동사하고 타동사의 구별 기준이 뭐라고 그랬어? 목적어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 그지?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고. 그죠? 지금 그 말 하는 거야. 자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오지 않는다요. 자, 그러니까 be used 절대로 수동태로 사용될 수 없다 이거잖아. 자동사니까. 다음이 벌써 졸려? 벌써 졸려? 왜 집중을 못하냐? 됐어요? 어. 자, 그 다음 거. 자, 여기는 주어가 길지만 주어가 어려운 건 아니야. 뭐뭐의라고 해주면 되잖아. 이거의 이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뭐야? 방사능 폐기물 처리의 환경적 영향은 has been pp죠? 자, 그럼 어떻게 돼? 완전히 평가되고 있지는 않다지, 그지? 평가하다라고 하지 말고 이 be pp 봐야죠, 그지? 그리고 요거를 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 그러면 내용은 맞아요. 을로 표현하면 평가하는 거니까, 그지? 근데 직역을 해보라고. 이 형태가 보여야 되니까, 그죠? 은이죠, 은, 주어. 자, 이 환경적 영향은 완전히 평가되고 있지는 않아. 자, 그리고 이 쓰레기 처리는 관리가 부족하다. 이게 되는 거죠. 됐어? 자, 그 다음 거 232번. 자, 봐봐. 소셜 미디어는 be being PP네, be being PP. 그죠? Be being PP. 자, 그러면 근데 요거 be used to 부정사도 있어요. be used to 동사 원형. 그지? 그러니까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뭐야? 뭐뭐 하는데 사용되고 있다 이거잖아. 그지? 우리 조동사에서 했잖아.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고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ing 뭐뭐 ing 하는데 익숙해지다. 그죠? 세 가지 해석할 때도 중요한 거니까 꼭 한 번은 외워둬야 돼. 자, 그래서 이건 be used to 동사 원형 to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잖아. 그죠? 그럼 소셜 미디어는 회사의 제품을 홍보하는데 뭐 촉진하는데 사용되고 있는 중이야. 자, 이거 한번 물어볼게. 우리 다미한테. 자, 다미야, raise가 B예요. 그러면 A가 뭐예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뭐 해석이 틀린 것도 아닌데 한번 물어보는 거야.
A요?
얘가 and 다음에 나왔잖아. 자, and but or은 병렬 구조죠? 그러면 and but or 다음에 B가 나왔어. 그럼 A가 하나 있을 거 아니야.
Promote.
Promote죠. 자, is 돼요, 안 돼요? 딴 친구들. 얘도 동사인데? 왜 안 되죠? 자, 쟤랑 병렬이려면 얘가 뭐가 붙어 있어야 돼?
S.
S가 붙어야죠? 여기 is니까. 그지? 그러니까 is는 안 된단 말이야. S가 붙어 있으면 is랑 병렬이 되는 거지만. 그러니까 얘밖에 안 된다고. 그죠? 지금 말을 한 거 이해되지? 그럼 이거 해석을 한 문장으로 쓰면 어떻게 돼? 소셜 미디어는 회사의 제품을 홍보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데 사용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주면 더 좋겠지. 이해되죠? 지금 말한 거? 자, 항상 선생님이 그 독해 같은 거 할 때, 의미 파악할 때 대명사 꼭 신경 쓰고, 그지? 그 다음에 이 병렬 구조. 그게 습관이 되면 돼. 병렬 구조가 되게 어려운 게 아니라 요게 한 번만 습관이 되면 요거랑 병렬이 뭐 있지? 한 번씩만 생각해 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잘 돼요. and but or 다음에 나오는 거야. 이제 쉬운 것도 많으니까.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죠? 몇 번이지? 그 다음에?
256번.
250. 자, 볼게요. 이번엔 조동사. 자, 우리의 배경과 환경은, 자, 이거 may have been influenced 아니야. 그냥 have pp잖아. 그럼 영향을 받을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뭐야? 영향을 주었을지도 모른다죠. have been pp가 아니잖아. 그죠? 자, 뭐에? Who we are 의주동이잖아. 의주동. 우리가 누구인지. 그지? 그럼 우리가 누구인지 현재의 모습. 그죠? 자, 우리가 현재의 모습에는 우리가 누구인지에 영향을 주었을지도 몰라. 자, 그러나 we are responsible for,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 자, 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 얘도 의주동이죠? 우리가 누가 되는지에 대한 책임이 있다 이거죠. 한마디로 백 좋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어. 그러면 그거 당연히 영향 끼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앞으로 뭐가 되는지는 우리 책임이다 이거죠. 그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think big이라는 거 들어본 적 없어요? Think big. 예전에 think big 저거 저런 것도 있었는데 그 애기들 구몬학습 이런 것처럼, 그지? 자, think big 했으면 어떻게 돼? 크게 생각해라 이거잖아, 그지? 그 내용이야. 근데 이 스티브 잡스가 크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think different라는 표현을 한 거야. 자, think different라는 슬로건은 문법적으로는 부정확하대. 자, 이 세미콜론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지. 자, different는 should have pp, differently가 되었어야 한다. 였어야 한다. 이 be동사는 뭐 이다, 있다, 되다 중에 좀 부드럽게 해주면 되잖아. 그죠? 왜? 자, 이거 보세요. 문법적으로. 자, 생각해라. 얘는 마침표 찍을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지? 그냥 다르게 생각해라 하면 여기 뭐 붙어야 돼, 원래? ly 붙어야죠. 그죠? 여기 이제 be동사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달라져라 하면 be different 하면 되지, 그때는. 그지? 이건 생각해라. 근데 다르게 생각하니까 원래 문법적으로 ly가 붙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이제 이 스티브 잡스 또라이가 think different라고 쓴 거야. 근데 사람들이 보면 이거 문법적으로 틀린 거 아니야? 그랬더니 스티브 잡스가 different가 맞아! 라고 고집을 부린 거죠. 주장을 한 거죠. 왜? 자, think big이라는 표현처럼이라고 하면 돼. 뭐뭐와 마찬가지로 be as well as A 이거잖아. 그지? A와 A뿐만 아니라 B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think big이란 표현처럼 different라고 주장했다 이거야. 자, 이것도 크게 생각해라 이런 뜻이야. Bigly라는 표현은 없지만, 그죠? think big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think different라고 표현하면 되지 왜 지랄이야 이렇게 한 거죠. 스티브 잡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262번. 자, speak and write. 자, 영어를 말하고 쓰기 위해서야. 정확하게, 그죠? 영어를 정확하게 말하고 쓰기 위해서. 자, 이것도 이제 보세요. 그것은 필수적이야 이런 표현이에요. 그죠? 자, 이 imperative의 뜻을 정확히 모르더라도 여기 should 생략된 건 그거네. 그럼 이거 necessary처럼 좀 보면 되는 거야. 그지? 독해 같은 거 할 때는. 자, 그것은 필수적이다, 의무적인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것은 필수적이다. 그것이 뭔데? That 이하가 진주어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대명사가 it이 가리킨 게 뭘까? 한 번씩 고민해 보라고. 가주어, 진주어 이런 게 잘 안 보이면 처음에. 자, 뭐가 필수적이래요? 자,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문법의 기본 원칙들이 should be mastered. 자, be PP잖아요. 여기도 을이라고 하지 말고 은이라고 하는 게 낫잖아요. 그지? 자, 문법의 기본 원칙들은 마스터 되어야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돼요? 자, 이거 체크해놨으니까 좀 애매한 친구들 체크해놨으니까 꼭 해봐. 자, 이번에 263번 의사는 제안을 주었다야. 그죠? 어떤 제안? 자, 이거 동격의 that이죠. 그 아이는 여기 should지, should not eat too much sugar. 자, 너무 많은 설탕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제안을 했다 이거죠. 주었다. 그죠? 됐어? 자, 그 다음에 이게 숙어인데 선생님이 한번 해보라고 했죠. 자, 267번. 자, 희린이 이거 빼먹었네. Cannot help ing 기억나? 숙어. 선생님 팝송. 아, 그게 뭐 젊은 애가 리메이크 했는지 모르겠지만 옛날 그 저기더라고. 아, 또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치매 증상이. 아씨. 알겠어요? Canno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그거 가사. 자, 그거 어떻게 돼? Cannot help ing 뭐야? 뜻이 뭐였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자, 유기체는 자, 이때 이 to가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얘는 명사야, 명사. 알지? Adapt 할 때 이 to는 전치사 to거든. 그래서 변화라는 명사예요. 변화에 적응할 수밖에 없어. 왜? 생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 다음 마지막 거. Would rather A than B. Would rather A than B. 자, 나는 B 하느니 차라리 A예요. 이거 순서 잘. 나는 비 속에서 혼자 걷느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둠 속에서 친구와 걷고 싶다 이거지. 그지? 오케이. 요 alone 앞에는 뭐가 생략된 걸까요? 저 앞에 있으니까 walk가 생략된 거야. 그지? 어둠, 그러니까 비 속에서 혼자 걷느니 어둠 속에서 친구와 함께 걷고 싶다. 이거지. 그지? 뜻은 알죠? 이거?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잠깐만 쉴 테니까.